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고다치즈 제품인데요. 이마트에 갔더니 이렇게 저렴하게 한번 할인 판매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. 고다치즈 뭐 이름은 많이 들어봤잖아요. 근데 뭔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찾아볼까 했는데 원산지가 네덜란드 같고요. 여기 써 있습니다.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치즈라고 그러고요. 네덜란드 남부 조이트 홀란트 주의 고다라는 도시 이름에서 유래한 고소하고 진한 맛의 향이 일품이고 과일, 와인, 위스키 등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덜란드산이고요. 이마트에서 유통 판매하는 제품이겠죠. 매일유업에서 뭐 제조한 건가? <laughs> 하여튼 뭐 치즈는 가져다가 했겠죠. 영양성분 같은 경우에는 총 4회 제공해야 되니까 나트륨이 요거밖에 안 돼? 상당히 낮은 것 같고. 근데 이게 지금 좀 눌려가지고요. 원래 어떻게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애매하게 돼 있다. 당류는 0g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포화지방 좀 높은 것 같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옆으로 한번 뜯어봅시다. 고다 치즈만 <laughs> 그냥 먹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, 요리 같은 데 넣어서 먹는 제품 아닐까 싶은데 그냥 먹어보죠 뭐. 자, 제가 저번에 고자 치즈라고 했더니 뭐 진장들 재밌어 하시던데, 자, 뭐 이렇게 해서 에이. 자, 가위로 요리를 해왔는데요. 자, 가위로 <laughs> 요리를 해왔대. 가위로 그냥 잘랐습니다. 잘랐는데 그냥 통째로 붙어있는 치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뜯어서 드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향은 그냥 뭐 치즈 향 살짝 나는 정도인데, 이거 뭐더라? 가끔 가면 그 편의점 같은 데 가시면 치즈 이렇게 낱개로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맛이고요. 조금 약간 그 슬라이스 치즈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이 먹기 딱 좋게 만들어 놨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원래 그 치즈라서 그런지 약간 그 발효된 듯한 그런 느낌, 그런 거 나고요. 맛은 그냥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. 과일 위스키, 그러니까 이제 술안주 같은 거 하실 때 요거랑 이제 김이랑 싸서 드셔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과일이랑 같이 먹어도 좋다는 얘기겠죠. 자, 요리해서 먹는 방법을 찾아보니까 이제 주로 그 샐러드에다 넣어서 이렇게 얇게 잘라가지고 넣으시는 방법이 있고, 뭐 피자에다가 넣으시는 방법도 있고요. 뭐 다양하게 먹는 것도 개인적으로 그냥 김이 생각나더라고요. 뭐 찾아보니까 김에다 먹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, 김, 이렇게 치즈 같은 거 김에다 싸서 드시면 꽤 궁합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김 싸서 드시면은 물론 그 치즈 고유의 그 향을 느끼기는 조금 아쉽겠지만, 지금 이렇게 먹어보니까 아까 약간 좀 발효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게 상당히 좀 줄어들어서 김맛하고 잘 어울리고요. 보통 슬라이스 치즈 같은 경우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
뭐 이런 치즈 뭐 이렇게 쉽게 드셔보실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, 뭐 흔한 치즈에 뭐 체다 슬라이스 치즈 뭐 그런 제품인데, 이마트 피코크 상품이구나. 고다치즈. 자, 그래 있어서 간단하게 드셔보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가끔 이렇게 고다치즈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형마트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할 때 이것도 저렴한 것 같지는 않긴 한데요. 몇 그램짜리야? 80g에 295kcal 제품이니까 기대되시면 참고해 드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